겜생 친구 동생 형 누님들 안녕. 이번에는 프리스톤테일 M의 PC 클라이언트 출시 소식이야. PC에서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소리지. 한번 내가 직접 다운받아서 플레이를 해볼까? 공식 사이트에서 PC 클라이언트를 다운받을 수 있어. 이거 화면이 왜 이렇게 생겼어? 이거 맞는 거야? 설치를 누르면은 셋업 파일을 다운로드하네. 다운받은 셋업 파일을 실행했더니 바탕화면에 아이콘이 생기고 그리고 이런 화면이 나오네. 설치하기를 해볼까? 바로 실행이 됐네. 필수 필수 체크해주고 추가 다운로드 받아. 미니게임 하면서 다운로드 받아볼까? 이런 게임인데 재미없어. <laughs> 그만할래. 한참 걸릴 것 같네. 드디어 다운로드가 다 됐다. 로그인을 하면 되나? 나는 구글로. 인터넷 창으로 구글 계정 로그인 화면이 뜨고 또 로그인을 하면은 이제 접속이 되겠군. 내 캐릭터 메카겜생을 한번 접속해볼까? 모바일과 문제없이 연동이 되네. 하긴 안되면 안되지. 일단은 그래픽이 훨씬 나아 보인다. 화면이 커서 그런지 몰라도. 접속한 김에 플레이나 조금 해볼까? 뭐야 이거 왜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어? 뭘 해야 돼? 아, 이래서 내가 접었나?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 뭘 해야 돼? 30렙을 일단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은 27렙이고 어디 보자. 메뉴에서 던전 같은 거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아니면 일단 나가서 닭살을 하는 건가? 이 앞에서 자동 사냥이다. 오, 경험치를 주긴 줘. 아주 눈꽃만큼이지만 주긴 준다. 우후 우후 우후. 0.0012 정도 올라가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여기는 내 사냥터가 아니군. 어디서 사냥해야 되지? 막막한데 이거 간만에 하려니까. 아마 이래서 예전에 하다가 접은 듯.